테넥스, 팔꿈치 통증 치료의 혁신적 솔루션. 테넥스는 테니스 엘보우나 골퍼엘보우 같은 팔꿈치 힘줄병증 치료를 위한 초음파하 고주파 절제술의 한 형태로 최근 보존적 치료에 반응하지 않는 힘줄병증 환자들에게 주목받고 있는 혁신적인 치료법입니다. 테넥스의 원리. 테넥스는 초음파 유도하에 병든 힘줄 조직을 정확히 찾아내어 초음파 진동을 발생시키는 특수한 바늘을 사용하여 손상된 조직을 제거합니다. 이 과정에서 초음파 진동을 통해 병든 힘줄 조직이 녹아들어 안전하게 제거되며 동시에 흡입 및 세척이 이루어집니다. 치료 목적. 손상된 힘줄 조직 제거, 새로운 혈관 형성 및 성장인자 활성화, 힘줄 회복 및 재생 촉진. 시술 과정. 1. 초음파 활용. 병변 부위를 정확하게 확인합니다. 2. 마취. 통증을 최소화하기 위해 시술 부위의 마취를 시행합니다. 3. 테넥스 장비 사용. 초음파 진동 바늘을 통해 손상된 조직을 제거합니다. 4. 흡입 및 세척. 제거된 병든 조직은 바늘을 통해 흡입 및 세척됩니다. 5. 회복. 시술 후 간단한 드레싱과 함께 회복 단계로 이어집니다. 테넥스의 장점. 최소 침습적, 절개가 거의 필요 없으며 흉터가 남지 않습니다. 짧은 회복 기간, 대부분의 환자가 몇 주 내로 일상생활에 복귀 가능합니다. 안전성, 합병증 위험이 낮고 부작용이 드뭅니다. 효과, 통증 감소 및 기능 개선이 장기간 지속됩니다. 정확도, 초음파 유도하에 병변 부위를 정확히 치료합니다. 임상 연구 결과. 임상 연구에 따르면 테넥스 치료를 받은 환자들은 대부분 통증이 현저히 감소하고 힘줄 기능이 개선되었으며 장기적으로도 긍정적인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합병증 발생률이 매우 낮아 안전성이 입증되었습니다. 결론. 테넥스는 보존적 치료로 호전되지 않는 힘줄병증 환자들에게 효과적이고 안전한 대안을 제공합니다. 최소 침습적 접근법으로 시술 후 회복이 빠르고 통증이 적으며 장기적인 기능 개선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힘줄병증 치료의 새로운 표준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환자의 통증 없는 활발한 삶을 위해 테넥스는 현대의학의 중요한 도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